이번 시간에는 먼저 0부터 10까지의 숫자를 순서대로 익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카드를 보시면은 0과 5 부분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것은 아이가 지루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기도 하지만은 집중을 시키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우선은 0부터 5까지의 숫자를 먼저 익혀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실 때 순서대로 어머니께서 먼저 정확하게 발음을 처음에는 해주셔야 됩니다. 1, 2, 3, 4, 5 이렇게 아이가 듣고, 자, 엄마 따라서 또리도 한번 해봐 하고 엄마가 1 하면 또리도 1 이렇게 해서 5까지 하시고, 5 할 때는 5 이렇게 억양을 넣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듬을 주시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변화를 주시는 거죠. 1, 2, 3, 4, 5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아이가 순서대로 이것을 익혔으면은, 다 익혔으면은 요 맨 앞에 동그란 게 뭐냐면은 또리야 0이라고 해서 다시 0, 1, 2, 3, 4, 5 이렇게 또 순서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6, 7, 8, 9, 10도 순서대로 6, 7, 8, 9, 10 하면서 처음에는 정확하게 발음을 해주시고 그 다음엔 아이와 함께 조금 속도를 내서 빠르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억하는 것은 빠르게 해주셔도 기억이 잘 되기도 할 뿐더러 빠른 것이 오히려 기억이 잘 되는 아이도 있습니다. 아이가 이제 순서대로 막힘없이 쭉 읽을 수 있을 때 1부터 10까지, 그 다음에 0은 1부터 10까지 읽을 때는 0은 처음에 안 하셔도 됩니다. 맨 마지막에 이게 뭐라고 했지? 0, 0이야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0부터 5까지의 숫자와 수의 관계를 아이와 함께 익혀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빈 접시와 까만 돌 5개 숫자 카드 0에서 5까지 숫자 카드를 아이 앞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또리야, 여기 접시가 한 개 있지, 그지? 접시가 한 개 있는데 접시 안에 뭐 있어, 없어? 없다고 얘기하겠죠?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었고 뭐 다른 얘기로 없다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엄마가 여기 옆에 있는 까만 돌 있지? 이거 몇 개인가 보자. 이러고 엄마가 이제 한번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1, 2, 3, 4로 세고 나서 여기 있는 까만 돌 한 개를 접시 위에 올려놔 보자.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접시 위에 까만 돌이 하나 있을 때, 또리야 우리 아까 1, 2, 3, 4, 5 배웠지? 여기 접시 위에 이 흰 접시 위에 까만 돌이 하나 있을 때는 이 숫자 카드에서 어떤 것이 짝이 될까? 한번 알아볼까? 한번 세어보자. 그러면 여기 까만 돌 한 개니까 1, 2, 3, 4라면 1이지. 아, 그러면 요 숫자 카드에서 1을 가져와서 이렇게 이름표를 붙여주면 돼. 접시에 까만 돌 하나 있을 때는 1. 그지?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까만 돌 하나 있을 때 뭐라고? 숫자 1과 같다. 까만 돌이 하나니까 1, 2, 3, 4 했을 때 1이니까 이렇게 반복을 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 다음 그러면 아이는 요 상황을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니께서 아이가 보는 앞에서 까만 돌 하나를 치웁니다. 이렇게 도로 자기 자리에 있던 자리에 보내주고 나서 접시 아무것도 없네. 그러면 1은 아니니까 제자리에 보내야지. 자, 접시에 아무것도 없지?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때를 0이라고 해. 0, 여기 1보다 앞에 있네. 그러면 0, 이렇게 아무것도 없을 때를 뭐라고 한다고? 숫자 카드에서 0이라고 한다. 뭐라고 한다고? 0. 이렇게 몇 번, 최소 3번에서 4번 정도, 많으면 5번까지도 같은 말을 반복하면서 아이와 함께 이렇게 대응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아무것도 없을 때 0인데 다시 여기 있는 바둑돌을 여기 하나 갖다 놔볼까? 하고는 다시 바둑돌을 하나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0이 아니니까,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니까 0은 원래 있는 자리로 가야겠네. 이러고서는 여기 바둑돌이 하나 있을 땐 숫자 카드에서 뭐라고 했지? 어떤 숫자가 와야 되지? 이러면 바로 앞전에 한 거를 아이가 기억을 합니다. 그러면 아이가 1 하면은 그래 1 숫자 카드에서 1이지 이렇게 되지 이렇게 하고 어머니가 가져오시든 아이가 가져오는 걸 기다리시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는 이것을 기억했다는 것이거든요. 기억을 한번 하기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기억을 잘해내는 것이 쉽습니다. 이게 기억도 물꼬가 터지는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물꼬가 터지는 경우가 요 경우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이제 그 다음에 하나 더 하나 더 접시 위에 올려볼까? 엄마가 이렇게 얘기해 주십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 까만 돌 하나를 더 접시 위에 올려놔 주십니다. 까만 돌 하나를 더 아이에게, 아이가 보는 앞에서 아이에게 까만 돌 하나를 더 올려놔 보자. 접시 위에 몇 개인지 세어보자. 하나, 둘, 1, 2, 3, 4로 1, 2. 1이 아니니까 1은 제자리로 가고, 그러면 1, 2니까 우리 숫자 카드에서 1, 2 여기 있네. 2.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은 하나 더 가지고 와서 숫자가 1, 2, 3, 4, 5에서 1 다음에 오는 수 2에는 1보다 하나 더 많은 개수가 많은 것을 표현하는 숫자구나 하는 걸 아이가 감각적으로 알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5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1부터 5까지의 수와 숫자의 관계를 이해를 하고 아이가 감각적으로 1 다음에 2는 1보다 하나 큰 수, 2 다음에 3은 2보다 하나 큰 수, 이런 식으로 감각적으로 아이가 기억하게 되는데 바로 어머니께서 확인은 안 하셔야 됩니다. 아이가 자신이 생각했던 것이 정리가 되기 전에 질문을 하게 되면은 대답도 안 할 뿐더러 혼란이 올 수 있거든요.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고민을 하게 되면 저항이 생깁니다. 공부는 수학이든 뭐든 공부는 편하게 쉽게 해야 되는 거 해야 돼야만이 아이가 오래도록 잘할 수 있거든요. 1부터 5까지가 이제 충분히 1부터 5까지가 아이가 충분히 잘 이해를 하고 기억을 했으면 이제 6부터 10까지의 수를 다시 합니다. 자, 요 상태에서 아이한테 자, 요 5지, 5네 그지? 바둑돌 5개로 6부터 10까지 수가 얼만큼 되는지 한번 보자. 바둑돌 한 개 더 올려볼까? 몇 개인지 하고 어머니께서 바둑돌을 하나 더 올려줍니다. 이렇게 흰돌로 올려주십니다. 이렇게 흰돌 5개 있는 중에서 흰돌 하나를 더 올려줍니다. 그러면 5개가 아니니까 5는 도로 있던 자리로 갖다 놓자. 5보다 흰돌 하나를 더 올렸지. 몇 개인지 세어보자. 5, 6, 1, 2, 3, 4로 5, 6 하면은 6은 여기 어디 있나? 5 바로 뒤에 있네. 6 하고 이제 6을 이렇게 1대1 대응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제 하얀 돌을 하나 더 올려볼까? 하나 더 올려볼까? 하고 하나 더 올리면은 6이 아니므로 이제 6은 제자리로 갖다 놓고 세어봅니다. 그래서 1, 2, 3, 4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또 1, 2, 3, 4로 해서 7, 7은 6 바로 뒤에 있구나. 바로 뒤에 있구나. 바로 뒤에 있구나. 하나 더 많네. 그지? 6보다 하나 더 많으니까 7이 됐네. 하고 얘기해 줍니다. 이 말이 이제 귀에 익혀야 되고 눈에 이 상황을 1대1 대응 상황을 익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10까지 아이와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0부터 10까지의 숫자와 수의 관계를 이제 다 익혔으면은 5의 짝과 10의 보수를 아이가 또 익히도록 해주시면 되는데 간단합니다.
아까 1부터 5까지의 수, 0부터 5까지의 수를 익힐 때 까만 돌 5개를 이용해서 익혔잖아요. 자, 또리야, 여기 접시 아무것도 없고 여기에는 까만 돌이 몇 개 있어? 5개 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1, 2, 3, 4, 5, 5. 그지? 이렇게 5개 있는데 여기서 하나 빼서 접시에 하나 올려놔 볼까? 이렇게 되면은 접시에 몇 개 있어? 접시에 하나, 여기는 5가 아니네. 하나 뺐어. 하나 뺐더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1, 2, 3, 4, 4네. 그지? 그리고 이제 숫자 카드 4를 갖다가 놓고 접시 하나 있고, 접시 하나 있고, 접시 하나 있으니까 1. 자, 접시 하나 있고 여기 4개 있는데 접시에 있는 것하고 여기 원래 있던 곳에 4개 있는 것하고 합하면 모두 몇 개가 될까? 이러면 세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원래 5개에서 하나 빼서 여기로 가져왔으니까 따로따로 있어도 5개네, 그지? 두 군데로 나누어도 5개네. 4하고 1하고 있으니까 5개가 되는구나. 5가 이렇게도 나누어지네. 5가 이렇게도 나누어지네 하면서 아이에게 4의 짝은 1, 5가 되는 4의 짝은 1 이라는 거, 1의 짝은 4라는 거를 아이가 이제 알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하나 더 빼서, 하나 빼서 접시 하나 더 올려놔 볼까? 여기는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1, 2, 3이니까 3이 오고, 하나, 둘이니까 1, 2 해서 2가 오겠죠. 이렇게 2하고 3. 요 관계를 아이가 이제 또 기억을 하게 해줍니다. 아, 여기 있는 두 개하고 여기 있는 세 개하고 합하면 몇 개가 될까? 원래 5개 있었지, 그지? 5개를 두 군데로 나누었네. 나누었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세면서 1, 2, 3, 4, 5. 아, 세 개는 두 개만 더 있으면 5가 되는구나. 두 개는 세 개만 더 있으면 5가 되는구나. 이런 말들을 해줍니다. 이렇게 5의 짝을 아이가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고, 10의 보수는 0부터 10까지 숫자를 위에 두고 이제 접시에 까만 돌 5개는 그대로 두시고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자, 여기 까만 돌 5개하고 흰 돌 5개가 있는데 까만 돌은 접시에 있고 흰 돌은 바닥에 있네, 그지? 얘를 하나씩 접시에 옮기면서 바닥에 몇 개가 남는지 세어보자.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우선은 흰돌 한 개를 일로 더 올려놓습니다. 까만 돌 5개 있는데 흰돌 하나를 더 올리면 여기 몇 개가 될까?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그러면서 흰돌 하나를 올려놔 줍니다. 그러면 아까 5개 있는 데서 하나 더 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 2, 3, 4, 5, 6이 되죠. 6 그러면 숫자 6을 여기다 갖다 놓습니다. 6개 됐지. 이쪽은 몇 개야? 아까 5개인데 하나 뺐으니까 하나, 둘, 셋, 넷, 4개에서 1, 2, 3, 4가 되네. 그지? 그러면 여기서 4가 이렇게 오게 되죠. 근데 또리야, 이거 원래 여기 5개, 5개 있었을 때 10개였지. 지금도 10개가 되나 한번 볼까? 두 군데로 나누어졌는데, 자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맞네. 그지? 합해서 모두 몇 개일까? 10개일까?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아이가 여기 6개 있을 때는 4개가 6과 4가 있으면 10이 되는구나 하는 거를 아이가 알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 더 여기 4 있는 데서 하나 더 접시 위에 올려볼까? 하나 더 올려볼까? 그러면 6이 얼마가 될까? 여기는 4에서 하나 빼야지. 하나 빼면 4에서 하나 빼면은 4는 얼마가 될까? 여기는 이렇게 됩니다. 이게 보면은 이제 5개에서 6, 7, 1, 2, 3, 4, 5에서 6, 7. 아, 7이구나. 6는 따라오지 마라. 여기는 1, 2, 3이니까 아, 3이구나. 전부 합하면 몇 개가 될까? 세어볼까 해서 이쪽에서도 세어보고 이쪽 먼저 세서 7, 8, 9, 10 해도 되고 이쪽 먼저 세서 4, 5, 6, 7, 8, 9, 10 해도 되고 해서 아, 원래 10개였던 거라서 이렇게 3하고 7이 돼도 10개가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여기 하나 남을 때까지 계속 해주시면 또 10의 보수도 아이들이 감각적으로 알게 됩니다. 자, 이렇게 1과 9 모양이 될 때까지 몇 번 반복하시면 아이가 그림을 기억해서 10의 보수도 쉽게 이해하고 감각적으로 익히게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바둑돌을 이용한 구구단 배우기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